안녕하세요 여러분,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리네요. 지난번에 스펙 청약 이후로 일정이 없다가 9월 19일 날이었나요? 청약이 마감됐었던 명인제약의 상장입니다. 네, 돈 나갈 때가 이제 또 많은 추석 연휴 직전인데요. 여기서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어 주기를 바랍니다. 자, 그럼 내용 바로 들어가 보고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상장 내용 바로 보겠습니다. 명인제약은 잇몸약 이가탄과 변비약 메이킨 큐로 유명한 제약사입니다. 중추신경계 치료제 부문 국내 1위 업체고요. 다만 일반 의약품 비중이 15%에 불과하다는 점, 또 승계용 상장에 대한 우려가 있다는 점까지 장점들과 약간의 이런 우려도 있는 곳이에요. 주관사 KB증권이었고요. 공모가는 밴드 상단 58,200원으로 확정이 됐었죠. 그래서 시총은 8천억대로 상장을 하게 되는데요. 수요예측 결과는 훌륭한 편이라고 할 수 있겠죠. IPO 제도 개편 때문에 확약이 높게 나온 점은 있지만 그래도 꽤 잘 나온 편이라고 볼 수 있고요. 다만 유통금액이 상당히 많습니다. 여기에 최종 확약을 보면 네, 이게 IPO 제도 개편 이후로 확약 정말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. 수요예측 때 앞서 62%라고 했는데 최종에선 거의 90%나 나왔습니다. 확약 기간을 보면 S2W는 15일과 1개월에 많이 집중이 됐지만 명인제약은 그래도 1개월과 3개월에 가장 많이 나왔네요. 조금 더 나은 모습이라고 볼 수 있고요. 6개월도 13%나 됩니다. 최소 공모가 위에서 오랫동안 지켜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유통물량은 약 164만 주밖에 안 되고 비율은 11% 정도입니다. 특히 개인 청약자 물량이 7%로 압도적이죠. 저희가 언제 파느냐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최종 유통금액 953억, 거의 절반으로 낮췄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내일 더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고요. 유통물량 세부적으로 보면 개인들이 7%, 이거 외에는 2% 이내로 볼륨이 다들 작아요. 개인들이 일찍만 팔지 않는다면 주가 상승 여지 크게 있어 보이고요. 또 보호회수에는 우리사주조합이 미달되면서 약 43만 주밖에 안 되고 이게 기관과 개인에 들어갔죠. 그 외 기존 주주 물량이 없는 상태라서 기관의 확약 물량이 나오는 15일과 1개월 등등 이 기간들은 주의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실적과 공모가 적정성 점검해 볼게요. 매출 이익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데 24년 최고 매출 약 2,700억이 발생했고 당기순이익은 오히려 역성장했습니다. 하지만 이때는 기부금 등 일회성 비용으로 인해 줄어든 거고요. 올해 다시 800억 정도가량 예상이 되네요. 돈은 정말 잘 벌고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그 다음 공모가 산정 과정 보면요. 규모가 적지 않은 제약회사 세 곳을 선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배수 최고값, 최저값을 각각 제외해서 평균 7.9배가 나왔는데요. 다만 이게 EV EBITDA 방식이라서 조금 애매할 수는 있습니다. 그래도 사업과 시장 가치 유사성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고요. 여기에 시가총액 1.25조나 산출이 돼서 주당 평가가액은 85,000원가량이 나왔습니다. 하지만 할인율이 컸죠. 32.4%가 적용되면서 주가 상승 여지는 EV EBITDA 기준으로 48%나 되기 때문에 가격은 그래도 괜찮아 보입니다. 그리고 유사기업들 당기순이익 기준 PER을 또 산출해 봤습니다. 오늘 오전 11시 기준의 시총과 25년 2분기 기준 최근 1년의 실적입니다. 그럼 유나이티드 제약의 PER이 9배로 가장 적긴 하지만 그만큼 규모가 작은 곳이죠. 그 보령과 종근당은 18배, 23배 높습니다. 반면 명인제약은 당기순이익 800억가량으로 가장 높지만 이번 공모가 기준 PER은 11배도 채 되지 않아요. 이들의 평균과 비교하면 주가 상승 여지 62%나 되기 때문에 최소 60% 이상에서 저희는 매도 가격을 잡아보면 좋을 것 같네요. 그 다음 이전 사례와 비교해보면요. 24년 이후로 시총 5천억에서 2조 사이의 규모가 좀 있는 곳들입니다. 이렇게 보면 총 6개가 나왔고요. 그중 수요예측이 저조한 MNC솔루션, 배당주라 성향이 다른 서울보증보험을 빼면 보통 40에서 더블 가까이 수익률이 나왔습니다. 산일전기가 조금 낮지만 상장 이후로 더 크게 올랐고요. 그리고 이들 대비 시총이나 유통금액이 명인제약은 또 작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만 보면 80에서 100%까지 기대해 볼 수 있었고요. 최근 사례들과 비교하면 대한조선, G2G바이오, SN시스와 비교할 수 있는데 G2G나 SN시스가 저점 50%나 나왔고 고점은 이들 중에 더블 근방까지 나온 곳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50에서 100% 사이로 수익률의 범위가 좀 더 커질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마지막 상장이었던 S2W 볼륨이 작아서 그런지 더블 부근에서 움직여줬고요. 여러 호재가 겹치면서 상장 이후에 주가가 더 올랐어요. 어쨌든 좋은 수급 기대할 수 있어서 종합해서 볼 때 저는 80에서 90% 정도로 기준 잡고 매도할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도 잘 고민해 보시고 목표 주가 잡아보세요. 네, 청약 결과 리뷰해 보겠습니다. 청약은 균등 96% 확률 한 주 추첨이었는데요. 대부분 받으셨을 거라고 봅니다. 증거금은 17조가량 많이 들어왔죠. 한 주 증거금이 3,400만원가량 필요했는데 이때 파킹 14%, 대출은 35%를 넘겨야 수익이 됩니다. 수익 가능성 높아 보이고요. 또 가성비 한 주로 하신 분들은 700주가 가성비가 됐는데 800주로 많이 신청을 하셨더라고요. 주당 2,320만원이 필요했고 파킹 10%, 대출은 24%를 넘겨야 돼서 허들이 더 낮을 수밖에 없죠. 수익 꼭 기대해 보고요.
네, 마지막 주가 범위 보겠습니다. 명인제약의 공모가는 58,000원, 주가는 최소 34,800원에서 최대 232,000원까지 가능합니다. 저는 80에서 90% 보고 있기 때문에 이때 주가는 104,400원에서 110,200원 정도가 되겠네요. 목표 주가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단순 참고만 부탁드립니다. 네, 이제 청약은 추석 이후에나 나오는데요. 또 상당히 오랜 시간 일정이 없겠어요. 그때까지 잘 기다릴 수 있도록 내일 명인제약 잘 나오길 바라고요. 또 모두 원하는 가격에 매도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즐거운 추석 연휴 되시고요. 오늘 영상도 괜찮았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은 단순 정보 전달의 목적이 있고요. 이에 따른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.